처음에 아이가 골육종이라는 뼈에 이제 암이 생기는 그런 병이라고 이렇게 진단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 저는 청천벽력 같았죠. 저희 도저히 믿어지지도 않았고.
어느 날 그 건강하던 아이가 아파서 병원으로 간다고, 그것도 일찍이 그렇게 암이라는 걸 겪어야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로 너무 힘들었고요.
우잠보. 저는 14살 최은정입니다. 저는 치료 중에 Make-A-Wish를 알게 되었고 많은 분들을 통해 탄자니아의 우물을 파주고 싶다는 소원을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지금도 수많은 아프리카 사람들이 마실 물이 없어 힘겹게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. 많은 사랑과 관심이 필요합니다. 지금은 비록 저 하나의 작은 소원이지만 많은 분들이 힘을 모아주시면 더 많은 우물이 생겨날 거예요. 함께 해주세요.
아니, 맨 처음에는 그냥 물건을 받고 싶었는데 어쩌다 방송을 보게 됐는데 아프리카 애들이 병 걸려서 막 힘들어하는 게 보면서 도우려고 생각하게 됐어요.
최은정 자매의 소원이 이 탄자니아 올로리에니 마을에서 이루어졌습니다. 이제 이곳에서 마을에 한 500에서 1000명의 마을 주민들이 아무 때나 이곳에 와서 물을 마음껏 깨끗한 물을 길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은정아 축하해.
기도했으니까 될 거라고 믿었어요. 될 거예요. 소원을 이루면서 성취감도 들고 저도 희망을 갖고 좋았어요.
사랑해요.
힘들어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고 계기가 될 수 있어서 더 좋을 것 같아요. 조금만 더 힘내고 그러면 더 나중엔 더 미래가 밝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